쿠팡 살림 추천 아이템 전기포트 베스트 쓰리. 테팔 로프트 무선주전자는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특히 분리형 뚜껑 덕분에 세척이 용이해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. 빠른 물 끓이기 성능으로 아침 시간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자동 전원 차단 기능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외부 수위 표시창을 통해 물의 양을 쉽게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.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까지 갖춘 이 제품은 주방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할 만합니다. 필립스 삼천 시리즈 전기포트는 사용자의 기대를 뛰어넘는 성능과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일 점 칠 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여러 잔의 음료를 한 번에 준비할 수 있어 가족이나 소규모 사무실에서도 적합합니다. 특히 강력한 이천이백 와트의 출력 덕분에 물 끓이는 속도가 매우 빠르다는 점이 많은 고객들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또한 세련된 스테인리스 디자인은 주방의 품격을 높여주며 지문 방지 기능으로 항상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안전 기능도 잘 갖춰져 있어 물이 끓으면 자동으로 전원이 꺼지는 자동 차단 기능과 편리한 삼백육십 도 회전 받침대가 사용자에게 큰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뚜껑 열림 버튼이 직관적이고 사용하기 쉬워서 일상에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투명 수위 표시창 덕분에 물양 조절도 간편합니다. 이처럼 필립스 삼천 시리즈 전기포트는 가성비와 성능 모두 만족시켜주는 제품으로 바쁜 현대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적합한 필수 아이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. 키친아트 프리미엄 더글라스 무선 전기 티포트 일 점 칠 리터는 사용자들에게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대용량으로 한 번에 많은 양의 물을 끓일 수 있어 가족 단위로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. 다양한 온도 조절 기능과 보온 기능이 있어 각종 차를 최적의 온도로 즐길 수 있다는 점이 특히 인상적입니다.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현대적이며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린다는 의견이 많습니다. 편리한 터치식 조작과 디지털 화면 덕분에 사용이 간편하다는 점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청소가 용이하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연마제 제거 후에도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이 티포트는 다양한 기능과 우수한 성능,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들에게 큰 만족감을 주고 있으며 차나 따뜻한 음료를 즐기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